안녕하세요. 알콩할미네입니다. 오늘은 이제 요 오이 소박이가 아니고 오이 깍두기를 해보겠습니다. 요 오이는 이제 개수로는 스무 개예요. 키로수는 사 킬로그램입니다. 요 오이는 이제 요런데 좀 가시가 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장갑을 끼시고 이렇게 흐르는 물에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렇게 깨끗이 씻으세요. 저희도 이제 이렇게 다 씻어가지고 준비했습니다. 오이는 이렇게 끝을 이렇게 자르세요. 요 끝도 너무 이렇게 여기만 자르지 마시고요. 요 정도 자르세요. 여기가 혹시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끝은 이렇게 돌아가면서 군데군데 이렇게 깎으세요. 여기가 쓸 수가 있어요, 오이가. 그러니까 이렇게 깎으세요. 저는 이제 오늘 소박이가 아니고 이제 깍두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갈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에 봄에 나는 오이는 여기 이제 씨가 그렇게 굵지 않아요. 여름에는 이게 좀 씨가 많고 굵어요. 그럴 때는 요런 씨를 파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깍둑 모양으로 이렇게 썰으세요. 저희 이제 요거 오이를 절이려고 물을 이렇게 끓이고 있어요. 물은 삼 리터입니다. 요 끓는 물에다가 소금 한 컵 들어갑니다. 천일염이에요. 소금을 이제 이렇게 풀어졌잖아요. 그러면 이제 불을 끄세요. 이거를 끓는 물을 바로 이렇게 오이에다 부으세요. 이렇게 끓는 물에다가 오이를 절여야 오이가 아작아작하고 맛있어요. 물르지도 않고. 이렇게 해서 절여 놓으세요. 지금 부추는요, 작은 거 한 단입니다. 그람수는 삼백이십 그램이에요. 이렇게 이제 깨끗이 씻어갖고 준비하세요. 그 다음에 요 끝은 이렇게 조금 잘라서 버리세요. 여기가 조금 지저분해요. 요 부추를 너무 이렇게 송송 쓸지 마세요. 그럼 송송 쓸으면 이제 국물에 이게 쳐져가지고 지저분해요. 이렇게. 그다음에 이제 쪽파는 이렇게 한 줌 정도 됩니다. 그람수는 백 그램이에요. 이제 여기가 너무 굵다 그러면 이렇게 또 한번 두드리세요. 그래야 양념도 잘 우러나요. 그 다음에 이 흰 부분은 조금 이렇게 썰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조금 길게. 양파는 중간 정도 되는 거 두 개입니다.
양파는 채를 썰지 마시고요. 이제 저희가 이제 오이가 이제 깍둑 모양이잖아요. 이것도 이렇게 깍둑 모양으로 썰으세요. 이제 요 홍고추는요, 요런 정도 되는 거 여덟 개입니다. 근데 이렇게 씨를 이제 이렇게 다 발라놨어요. 요 홍고추는요, 채 썰듯이 이렇게 썰으세요. 저 이제 요거 이렇게 끓는 물에다가 이렇게 절인 게 이십 분 정도 절였습니다. 이거 너무 많이 절이지 마세요. 요 오이에서 이제 물이 또 너무 많이 빠지면 오이가 싱겁고 맛이 없어요. 이렇게 이십 분 정도 이렇게 절여가지고 물에다는 씻지 마세요. 이렇게 체에다가 받치세요. 요거를. 그래가지고 찬물로 한 번만 요렇게 해가지고 식히세요. 식힌 다음에 물을 쭉 빼가지고 양념을 할 겁니다. 오이는 이제 이렇게 체에 받쳐가지고 물기를 충분히 뺀 다음에 양념을 하세요. 오이를 먼저 이제 이렇게 그릇에 담으세요. 고춧가루입니다. 이백 밀리리터 한 컵이에요. 한 컵 더 들어갑니다. 다른 양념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오이에다가 마른 고춧가루를 먼저 이렇게 하세요. 그래야 오이가 물도 덜 생겨요. 이제 골고루 이렇게 묻힌 다음에 이렇게 한쪽으로 모으세요. 간마늘 일곱 스푼입니다. 간생강입니다. 한 스푼. 새우젓이에요. 세 스푼. 매실액입니다. 세 스푼. 이거는 조청, 쌀 조청입니다. 세 스푼. 물엿이나 올리고당을 쓰실 경우에는 조금 덜 넣으세요. 그게 조금 좀 더 달아요. 멸치액젓입니다. 백 밀리리터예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섞으세요. 다음에 이제 부추만 빼고 이거 넣으세요. 이렇게 양념을 이제 골고루 버무려 가지고요. 맛을 보세요. 간을. 그래가지고 좀 싱겁다 그러면 젓갈을 조금 더 넣으시면 됩니다. 부추는 맨 나중에 이렇게 넣으세요. 이 부추를 넣고는요, 그렇게 막 주물르지 마세요. 이렇게 살랑살랑. 요 오이 깍두기는요, 초보자도 그냥 손쉽게 할 수 있어요. 소박이보다. 그러니까 요즘에 오이가 많이 나와요. 제철처럼. 이렇게 손쉽게 깍두기 담아가지고 맛있게 드셔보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